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수요일입니다. 지난밤도 평안하셨는지요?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승리하시고 또 오늘 수요 예배 가운데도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팔 장의 말씀을 통해서 지식보다 사랑이 먼저입니다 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 지역은 교통의 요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업이 많이 발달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모여드는 그런 도시죠. 사람들이 모여들면 자연스럽게 음란하고 또 타락한 문화가 펼쳐지게 됩니다. 여기에 황제 숭배를 비롯한 여러 가지 각종 우상과 이방 신들을 섬기는 문화가 판을 치게 되죠. 이런 곳에 세워진 고린도 교회가 이러한 문화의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교회 안에 음란한 문화가 들어오고 우상 숭배가 자리 잡고 또 서로 송사하고 다투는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음란의 문제, 또 다툼의 문제, 송사에 관한 부분, 우상 숭배에 관해서 경고하고 또 권면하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인 거죠. 특히 오늘 성경에는 먹는 음식에 관한 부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인들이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깨닫게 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면 상대적으로 우상이 얼마나 우습고 초라하고 무능한지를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직 전능하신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 우상은 세상에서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도 함께 깨닫게 되기 때문이니까 그렇죠. 근데 이 지식은 모든 성도들이 다 가져야 되는데 이러한 지식은 다 갖게 되는 것은 아닌 거예요. 깨닫게 되는 자만이 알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사람은 우상에게 드려졌던 제물이라 할지라도 아무 거리낌 없이 먹고 자유하는 사람도 있지만, 또 어떤 사람은 우상에게 드려진 제물로 인해서 거리끼고 또 심지어는 다른 성도가 그 우상에게 드려졌던 제물을 먹는 것을 보면서 시험에 들면서 실족하여 넘어지는 일이 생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피값으로 구원하신 귀한 영혼이 먹는 문제 때문에 잃어버리는 그런 일들이 생겨나요. 그러니까 너무나 가슴 아픈 거죠.
그래서 바울은 권고하고 있습니다. 지식이 있는 성도들에게 지식보다 사랑이 우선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 거리낌 없이 먹는 것이 가하다고 나는 믿고 있고 알고 있지만, 그러나 그것으로 인해서 상처받는 사람들이 있다면 사랑으로 그들을 배려, 배려하고 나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바울은 자신의 소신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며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자신의 생각도 음식에 문제가 있는 것 아니고 어, 아무리 우상에게 드려졌던 제물이라 할지라도 거리낌 없이 먹으면 죄가 되지 않지만, 그러나 그래 나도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것을 보는 믿음이 약한 성도가 시험에 들고 실족하여 넘어지는 경우가 생각한다면 나는 그것 때문에 고기를 먹지 아니하겠다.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울의 관심은 영혼 구원에 있는 겁니다. 어떻게 구원받은 영혼인데, 하나님의 핏값으로 살리신 영혼인데 그 영혼을 다치거나 무너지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한 영혼이 얼마나 소중한데 사랑으로 먼저 다가가겠다는 그런 바울의 고백입니다. 여기서는 음식 문제를 말하고 있지만 음식뿐 아니라 연약한 성도가 시험 드는 요소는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어떤 때는 아니 이런 것 때문에 시험 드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별거 아닌 문제인데 믿음이 약한 성도는 시험에 빠져요. 그리고 넘어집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는 거예요. 단순히 어떤 문제보다도 그 문제 속에 개입되어 있는 성도들 때문에 시험에 드는 거죠. 특히 중직자들 때문에 시험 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배에 관한 부분, 헌금하는 생활, 기도 생활, 봉사하는 것, 말 한마디 한마디가 아니 어떻게 중직자가 돼서 그런 말을 할 수 있지? 오랫동안 예수 믿는 사람이 어떻게 그런 말을 하고 예배 생활이 왜 그럴 수 있지? 이러면서 시험에 드는 거죠. 연약한 자가 넘어질 요소는 참 많이 있습니다. 내가 생각할 때 그거 아무 문제 없고 죄도 아닌데 라고 생각하는 문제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것 때문에 시험 들거나 넘어지는 믿음이 약한 성도들이 있다면 그들을 배려하고 선한 영향력으로 잘 붙잡아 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겠습니다. 그것이 사랑입니다. 지식보다 사랑이 먼저라는 이야기도 바로 그래서 하는 겁니다. 사람을 세워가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날 주셨는데 오늘도 사람을 세워가고 사랑으로 보듬고 연약한 자들을 잘 배려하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또 나 때문에 혹시라도 다른 사람이 영향을 받아서 실족하는 일이 없도록, 시험에 드는 일이 없도록 우리 정신 바짝 차리고 내 말하는 것 한마디 한마디 나의 삶의 모든 모습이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선한 영향력으로 오늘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